네, 수젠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수젠텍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알겠지만 뭐랄까 주가의 움직임이 좀 일정하다라고 해야 할까요? 좀 움직임 자체가 어, 지지와 저항을 정확하게 좀 얘가 수렴하면서 움직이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네, 밑줄을 한번 좀 그을 텐데 지금 이 안에서 주가가 많이 놀고 있어요. 자, 주가가 여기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그죠? 떨어지고 나서 얘가 이제 기술적 돌파를 시도했지만 여기 이평선에서 하락했죠. 그리고 나서 다시 지지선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하락했죠. 그리고 낙폭을 확대했지만 어때요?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하고 어디? 쌍봉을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다시 지지선 상승, 다시 지지선 터치하고 상승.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이 자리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경우의 수는 두 개를 볼 수가 있겠죠. 하나는 여기까지 내려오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든가, 아니면은 여기에서 강하게 추세가 나오면서 여기 이 자리까지 한번 돌파를 시도할 수 있던가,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에는. 그런데 사실 얘가 이렇게 일정한 가격대에서 이렇게 심지를 계속 만들어준 거는 다른 의미로 봤을 때에는, 제가 봤을 때에는 매집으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기존에 주가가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을 할 때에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그렇게 좀 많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 넘어가는 일 년 육 개월 시점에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크게 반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발생을 했지만 상대적으로 주가 상승폭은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냐? 더딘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더딜 뿐만 아니라 지금 확대해서 보면은 확대해서 보면은 얘네들이 매집을 했다라는 명확한 증거가 뭐냐면 일정한 가격대를 유지한다라는 거. 즉 얘가 거래량이 올라갔을 때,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여기에서 이제 더블 화살표가 전부 다 체크가 되어 있는데 거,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시점이 사실 지금 여기는 이 가격대고 여기 이 가격, 이 가격, 이 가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얘가 주가가 기술적으로 반등하는 가격 변동폭 시점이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집한 가격이 거의 일정하다라는 거죠. 이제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가 오천, 육천 원이라고 계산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올라왔을 때는 여기가 얼마? 육천칠백 원이에요.
그러면 얘가 긴 시간 매집을 했을 때 평단을 대략 계산을 해보면 여기 육천 원대 오천 한 칠팔백 원대가 얘네들 평단이라는 계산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만약에 얘네들이 이 시간에 계속 전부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얘네들 평균 단가 육천 원이라고 가상을 했을 때 최소한 얘네들이 일 년 매집을 해서 수익 구조를 내려면 최소한 주가 상승폭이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냐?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까지는 올라가야 돼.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어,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이 부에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네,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어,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백 퍼센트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삼만 원이었습니다. 삼만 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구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어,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구십구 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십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이십 년 삼월 일일 날 만 팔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공칠 년 시월 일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십구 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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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어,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카페를 차리면은 뭐가 필요하죠? 보증금이 필요해요. 뭐 건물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그 다음에 인테리어비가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인건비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기자재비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이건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요. 지금 현재는 천이백억이면은 충분히 조막손 세력들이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럼 얘네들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뭐가 되냐면 투자금이에요. 그 다음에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뭐 자전거를 할 때 A, B, C 기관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는 장소가 보통 나눠져 있어요. 세 군데로. 네. 걸리면 안 되니까. 네. 기자재비라는 거는 뭐 사실 뭐 컴퓨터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거는 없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포괄적으로 레스토랑 같은 걸 차려서 운영하게 되면은 여기에 발생되는 것들이 대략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면 얘네들이 주가를 육천 원에 평단을 맞춰가지고 여기에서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면은 천팔백 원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칠천팔백 원까지 올렸을 때 얘네들은 본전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투자금을 받으면 거기에 대해서 투자금에 대한 뭘 주냐, 투자 수익금을 얘네들이 쉐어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 수익금이 보통 삼십 퍼센트입니다. 네. 그래서 얘네들이 주가를 삼십 퍼센트 올리면은 얘네들 수익금 주면 끝이에요. 그러면 얘네들 인건비 나가야 되고 건물 임대료 이런 거 하나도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최소한 어떻게 두 배는 올려야 뭐 인건비 주고 뭐 하고 하면은 그래도 내가 어디 술 한잔 할 수 있는 돈이 마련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기준이 얼마? 만 이천 원까지는 가야 그래도 이것저것 다 떼고 내 손에 좀 돈 좀 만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올라가면 얼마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먼저 제시하면 어디까지? 만 이천 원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빌 게이츠가 방문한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제약 바이오 주들이 전부 다 꿈틀대고 있어요. 수젠텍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때 육만 원까지 올라갔던 주식 아닙니까?
그걸 봤을 때는 이 수젠텍도 기술적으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 이천 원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만 이천 원 한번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기가 막히게도 제가 만 이천 원이라고 한 자리가 뭐가 되죠? 여기가 전고점이 됩니다. 아, 오늘 영상 중에서 제일 재밌는 영상을 뽑으라고 하면 저는 수젠텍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 주가가 떨어질 때에는 여러분들도 쉽이 떨어지지만 어, 영상을 찍고 있는 저들도 마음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도 주가가 올라갈 때 여러분들 으쌰하면서 좀 재밌게 볼 텐데 떨어지면 어찌되든 내가 물려 있잖아요. 기분이 썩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이런 날 어, 이런 영상 보면은 아, 주가라는 거는 뭐 오르고 내리면 반복하지만 결국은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얘네들이 기술적으로 어, 지금 계속 반등을 시도했지만 여기를 도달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아이러니한 게 지금 여기 확대해서 보면은 여러분들 지금 신기한 게 뭐냐면 얘가 점점 어떻게 여기와 이 추세가 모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웨지형 패턴이라고 하는데, 네, 웨지형 패턴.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상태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얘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그러면서 변동폭이 적어지죠. 그런 순간 이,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여기 보이시는 여기 이 스타팅 포인트와 여기 고점 이 사이를 만큼 얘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이제 어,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라고들 하는데 그 패턴으로 올라가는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충분히 어, 우리가 이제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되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 지금 자리가 긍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 봤을 때는 캔들의 몸통이 이평선에 걸쳐 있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지금은 캔들이 이 백이십 이평선 위에 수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기술적으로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아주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당장 매수하는 거는 아니고요. 어, 다음 주 월요일 정도. 일단은 저는 트럼프하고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이슈가 끝나고 매매를 하는 게 저는 옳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때 정도의 매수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 이천 원 보고 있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수젠텍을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계시거나 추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위에 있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이 종목 수젠텍 매수합니다라고 매수할 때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만 이천 원 근처에서 도달하게 될 경우에는 제가 수젠텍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문자를 무료로 알림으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